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뭘 그래, 이게 그래. 그런가 보다. 나 이쪽 방, 오! 너무, 너무 좋은데?
야,
<laughs> So kind. 가지튀김 맛있어. 이건 뭐야? 어, 꿀 찍어 먹네?
꿀 같은데? 뜨거워.
아.
진짜 뜨거워.
음, 맛있어.
음. 아, 여기 그거 하는 거구나.
응.
십만 원이야. 이거 다 키로에. 장어는 원래 진짜 안 좋아했는데 좋아하게 돼.
맛있어?
음.
맛있어? 여보?
진짜 맛있어.
많이 먹어.
나 꼴 다 먹어?
너 다 먹어. 꼬리 안 좋아해.
게이드. 장어 꼴입니다. 한 마리 더 먹어야겠다.
응.
뭘로 먹을까?
여보 먹고 싶은 거.
생강이랑 네네. 이거, 이거 일반으로 한 마리랑요. 네. 그 다음에 공깃밥 하나 주세요.
에? 이틀 노는 게 진짜 얼마만이야?
음. 그러니까.
여보랑 이틀 노는 게, 내 이틀 노는 게 언젠가 했더니 서울 갔다 왔을 때.
음.
그때 말고 이틀 논 적이 없던데?
매주 왔어?
어.
내가 거기에 밀어 넣었지.
응. 난 그래도 양념에 손이 가.
아, 진짜?
왜냐면 이 탄 데가 맛있는 것 같아.
양념 다 먹어.
싫은디?
<laughs>
좀 짜글짜글한 게 더 맛있다.
응. 지금 이, 이 정도가 딱 좋아.
응.
약간 바삭바삭한 게. 줄까?
아니, 아니, 나 괜찮을 것 같아. 나 이제, 나 거의 꽉 찼어.
에? 개나약하네.
회나 고기라면 더 먹을 텐데, 장어는 한 개가 빨리 와.
응.
가성비 좋지.
개이득이네. 유튜브는 언제 올라와?
모르겠어.
편집 너무 어렵지?
어. 카메라 샀으니 한번 올리긴 해야 되는데.
에이케이 플라자에.
어. 마음에 들어?
응.
아, 난 이거는 별론데? 뭐 이런 감이 더 이쁘지 않아?
아, 이거. 아, 나 이거 너무 예뻐.
옷 사이즈 봐주신대. 이거.
이게 타임빌라스. 에이케이 백화점에도 있나?
에이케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에이케이 한번 가보자. 박스 그런 거 하나 먹을까?
에? 아니. 버거 세트 하나. 그래, 맘대로 해. 그거 먹자. 양념치킨 냄새 미쳤다.
응.
음.
맛있어?
음.
근데 사이즈가 없잖아.
어?
사이즈가 없잖아.
아, 근데.
응. 맛있네?
음. 차갑다고?
응. 캘리포니아
음.
소스 맛인데?
맛있다. 어차피 밑에 차 있으니까.
응.
아니야, 먹어.
아, 잘 걸려. 바질 재배 세트를 샀습니다.
돼요.
네. 네. 어. 음. 음.
우와.
혈당 치솟는 맛. 빨리 닦어, 이. <laughs> 어디에 이 주둥이에 크림을 묻혀 있.
어, 너무 시원하다, 여기.
응. 응.
리오 달리. 여기 야외 테라스도 있다. 근데 해가 너무 길어.
응. 두바이 도넛. 빵 좀 나왔다.
가볼래? 한번 들어가 볼래?
가볼까? 어, 여기, 어, 나 이거 추러스 먹어보고 싶어, 여보.
먹어보자.
츄플러스.
어. 대응.
이거, 이거 진짜 쫀쫀하고 맛있대.
먹어보자.
얼그레이 주로 먹어봐도 돼? 어, 옥수수도 있다? 이거 먹으면 왠지 떡볶이 먹고 싶어질 것 같아.
가성비 개 좋아지네 갑자기.
<laughs> 음, 맛있겠다.
어? 그레이 맛 난다.
얼그레이겠지. <laughs> 그레이 맛이 뭐야.
<laughs>
맛있다.
음, 음.
음.
하나 먹은다?
먹어, 먹어.
여보, 개 뜨거워. <laughs>
<laughs> 깨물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어때? 맛있어?
음. 음. 진짜 꾸벅꾸벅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끝내줘?
음. 두 개 시킬걸. 이거 뭐 이따 갈 때 또 먹을래.
먹어. 맛있다.
음. 얼그레이 맛이 너무 맛있다.
응?
얼그레이 맛이 너무 맛있어.
응. 음. 진짜 맛있다.
음.
스페인 초콜릿보다 더 맛있는데, 여기?
음.
진짜 맛있다. 인생 재밌겠다, 그러면.
제일 재밌을 거야.
그래서 인도 이상한 데잖아. 비행기 이상한 데 있어.
오, 나 먼저 준다고?
이거 한번 저어야 되나?
어, 아니? 안 줘도 될 것 같아. 묻혀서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사더라고.
고마워.
네.
네. 맛있겠다. 오, 빠에야 맛있겠다.
어, 뜨거워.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우와, 토마토 소스.
이거는 당연히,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고.
음. 어. 음, 음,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야채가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우리는 주문을
약간 고수향이 있는 것 같아.
고수? 아닌데?
아니야?
음.
고수 공포증 있어가지고.
네, 고수는 따로 없어요?
고수야?
네. 네, 네.
괜히 얘기했네.
게이드.
<laughs>
무언가 아니면
음.
잔뜩 먹어, 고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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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 한 개 먹어봐. 뭐.
싫어, 싫어.
맛있다, 여보. 잘 찾았어.
응, 응.
자기적인 모습? <laughs> 찍혔어.
새우네, 새우야.
해볼라?
어.
음. 나와?
야. 야.
어? 날 준다고?
야.
고마워. 나 이거 부으려고.
어, 어? 어, 그래, 그래.
어. <laughs> 어때? 풀이랑 풀은 다 좋아하는 와이프.
신기해. 그 먹물 빠에야보다 훨씬 맛있다.
스페인에서 먹었던 걸?
응. 이것도 배부르지?
응.
오늘의 일 등은 뭐야?
응. 일 등?
추러스, 이거, 이거.
조용히 하세요. 내가 어제 때 맨돌맨돌 보더니. 오늘? 뭐 이번 주 중에 하지 뭐. 초점 이제야 잡네. 팽버, 샐러드, 발사믹, 엄마 반찬.
누구와도 얘기 안 하는데.
<laughs> 회사에서?
야, 나, 나한테 말 걸어준 사람 누구밖에 없는지 알아?
누구?
부장님. <laughs> 이거 했어? <laughs> 예.
맛있지, 샐러드? 스페인 맛이야. 내가 추구한 건.
음, 음, 올리브유도 넣나 본데?
응.
먹어, 맛있어.
음. 나 두 개, 여보 한 개야?
음.
몇이?
맛이 맛있네?
응. 음. 두 장씩?
두 장이야?
응. 음. 다이어트 어떻게 하노?
그러니까. 먹고 맛있네.
응.
엄마 오늘 카톡 왔다.
왜?
드라마 왜 이렇게 슬프냐고.
<laughs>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다. 직장인인데, 네.
응.
인데
응.
작가는 시즌이 딱
응. 화 올릴라 했는데.
뭐?
국 올릴라 했는데.
그냥 먹어라.
<laughs> 어때?
그렇지?
뭐 할 거 있나 우리?
그 개맛있노.
맛있냐 깻잎?
한번 해봐.
바질 물 줬어.
언제 자는데?
육 일. 저 자리 햇빛 잘 들었겠지 오늘?
김 써줘?
응. 남아버렸어 밥이.
밥이 남으면 김치를 부고, 김치가 남으면 또 밥을 부고.
응. 괜찮다.
처음부터 볼 거지?
오늘은 소고기 먹고 엄마 반찬 만두. 네? 음.
음.
너무 시원하고 맛있는데 여보?
음. 장토가 너무 달다.
음.
그것 때문에 아침에 바로 가져가서 출근하자마자 하나 먹었네.
음. 아침에 그 쇼파면서 그거 확인을 못했네. 집, 집에 올 때 생각남.
<laughs> 어떻게 알았어? 근데 어떻게 단팥빵 얘기를 했어? 가져갔나 그냥 떠본 거야?
슈퍼에 가니, 슈퍼에 갈 생각하니까 그 빵이 갑자기 생각난 거야.
음.
<laughs>
근데 안 먹었다고 그래도 서운할 거 아니야. 안, 그건 아니야?
음. 기쁘겠지.
<laughs>
이 녀석이 나를 기다렸구나. 나도 오늘 영양제 먹었어, 여보.
뭐 먹었어?
뭐가?
난 다 먹었는데. 난 종합 비타민, 비타민 C, 비타민 D.
응.
오늘 비타민 D 먹었어.
비타민 D? 한 달에 한 번?
병원에서 처방받은 거.
응.
왜? 치킨 아팠어?
그리고 나 국물 좀만 더 줄래?
응.
국물만 줘?
파도 더 줄까?
응, 괜찮아. 응.
컨디션이 조금 월요일날 쉬어서 그런 것 같아.
응. 응. 나도 그래.
아 진짜 되게 이상했어. 이번 주는 뭔가 다 공부가 안 되고 들떴어.
나도 월요일에 또 놀고 싶어. 그래서 여보 따라 서울 갈래.
안 돼. 다음 주 또 망칠 수 없어. <laughs>
집안일 잘한다 여보.
그치?
응. 자기 일처럼 잘하네. 하긴 자기 일이잖아.
여보가, 여보가 내 자기니까
<laughs>
이불 빨래 좀 하고.
음.
이불 빨래도 이 주 됐잖아.
그래.
김치 더 줘?
응.
은근히 손 많이 가네 이 녀석.
<laughs>
난 이거 먹을래. 만두. 이제 거기 도시락 가방에 넣어놓고 와.
맛있겠다. 오, 계란 후라이 짜장면. 냄새 좋은데?
음.
응, 알았어.
조금만 먹어봐봐.
양 진짜 많다.
그렇게?
응?
거의 꽃배기
진짜 간짜장이다.
응. 응. 네? 싱거워.
식었어?
응, 싱거워.
음. 음. 오늘?
응. 그리고 여기 그거 있잖아.
응.
냄새 좋게 하는 거. 여기 의자 밑에. 냄새 되게 좋아.
음.
약간 편백나무 같은.
음. 미쳤나요?
하루 두 끼는 살인적인 스케줄이야, 그치?